벌써부터 앵콜을 하신다면 뒤에 남은 곡들은 어떻게 할까? 아직 곡수가 많이 남았으니까 나중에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 저 말고 또 다른 분 나와요? 오늘 박서진 혼자서 노래를 하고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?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오늘 보니까 왜 이렇게 카메라 찍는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 근데 카메라 찍는 것도 좋지만 그 카메라 찍어가지고 어디다가 많이 좀 올려주세요. 저는 저작권이 없기 때문에 이왕 찍는 거 아니지? 빨리 빨리 뭐해 빨리 빨리 이때 딱 꺼내가지고 사진 찍어야지. 기다려봐요. 여기는 그냥 내가 여기는 조금 이따가 될 테니까 좀 기다려봐요. 그리고 나는 앞에보다 뒤가 더 이뻐요. 찍었어요? 이제 앞에도 찍었어요? 제 옆에도. <laughs> 가서 누나, 누나는 찍을 때 그냥 얼굴 좀 크게 이렇게 찍어. 얼굴. 응. 아유, 고마워요. 아유, 세상에. 빰만 이렇게 됐구만. <laughs> 지금부터 됐어요. 안 갈 거예요. 지금부터 신나는 곡으로 들려드릴까 하는데, 만약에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은 쉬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 입은 닫아놓지 말고 같이 노래를 따라 불러주시고 엉덩이는 가만히 붙여놓지 말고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어요? 준비되셨어요? Let's go!